안녕하세요. 오늘은 행운핑이 손님이고 아이스크림 가게로 놀아볼 거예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고고. 행운, 오늘은 머리 좀 풀고 가볼까? 행운? 여기 손님은 나밖에 없으니 게임은 선생님 아니겠지. 아, 오케이. 역시 이 옷은 나한테 잘 맞아. 아이템은 모두 갖고 갔지. 아, 이거 왕관. 왕관은 해야. 이제 가볼까? 아이스크림 가게다. 안녕하세요. 왔어요. 왔어요? 무슨 아이스크림을 주실까요? 어, 저는 어, 딸기 아이스크림이랑 블루베리 아이스크림 주세요. 컵으로, 콘으로요? 컵으로요. 네. 찌찌, 여리 오세요. 저기는 게임도 할 수 있어요. 알고 있었어요. 저 저번에 온 거 기억도 안 나세요? 아, 모습이 바뀌었잖아요. 다른 옷을 입고 와서 그렇죠. 냠냠, 냠냠. 다 먹었다. 이제 치우고 오세요. 네. 치우고 왔어요. 아이스크림은 칠 수 있으니 왕관은 벗으세요. 네. 이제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이걸 뽑기를 해가지고 요거, 요거 하는 거예요. 준비 시작. 다 했다. 선생님이 졌네요. 이럴 수가. 이제 여기 놓고 이제 갈 거예요. 네. 가가지고 뭐 할 건데요? 가가지고 자야죠. 지금 잘 시간이 넘었다고요. 왕관, 아우, 왕관 안 가져갈 뻔했네. 이제 나는 여기, 어우, 안녕히 가세요. 그런데요, 네. 저 카드 결제 좀 할게요. 네. 찍 팔천 원 나왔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슉슉. 오늘은 너무 힘찬 하루야. 아우, 아이스크림 먹고 배 터지겠네.
오, 예. 맨날 나는 힘찬 하루야. 이, 이. 오늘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